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차로는 신호등 있는 교차로와 신호등 없는 교차로가 있습니다. 신호등은 있는데 불이 다 꺼졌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되나요? 신호등 없는 교차로죠. 신호등이 켜져 있을 때는 그 신호에 따라 진행하면 되는 거고요. 신호등이 꺼져 있거나 신호등이 없을 때는 조심해서 가야 되는데요. 좌회전하던 블박차와 직진하던 트럭의 사고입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블박차 저 앞에서 좌회전할 건데요. 급히 좌회전하는 것 같은데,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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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안전벨트를 매고 있어서 크게 다치진 않았습니다. 이번 사고에 대해서 트럭 쪽은 아니 내가 직진한다고 해서 갑자기 좌회전 들어오면 어떻게 해요? 블박차가 잘못이에요 라고 주장하고요. 블박차 쪽은 아니 내가 먼저 들어갔잖아요. 교차로에 내가 선진입인데 내리막에서 속도를 줄였어야죠. 그렇게 빠르게 달려오면 어떻게 해요? 선진입한 내가 우선이에요 라고 서로가 자기가 피해자라고 주장하는데요. 이번 사고의 과실비율은 과연 몇 대 몇일까요? 우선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통행 우선순위는 도로교통법 제이십육 조에 정해져 있는데요. 제일 항에는 선진입차 우선돼 있습니다. 이 항에는 넓은 도로차 우선, 삼 항에는 도로 넓이가 같을 때는 우측차 우선, 사 항에는 직진대 좌회전일 때는 직진차 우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이십육 조 일 항, 이 항, 삼 항, 사 항 네 가지가 순서로 그대로 지켜야 되는 건 아니에요. 상황에 따라서 일 항이 우선일 때도 있고 이 항이 우선일 때도 있고 삼 항이 우선일 때도 있고 사 항이 우선일 때도 있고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우선 블박차 운전자는 내가 선진입했다. 교차로에 내가 먼저 들어갔다. 그러니까 이십육 조 일 항을 적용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트럭 쪽에서는 무슨 소리냐. 사 항을 봐라. 직진 대 좌회전일 때는 직진 우선 아니냐. 과연 어느 것을 먼저 적용해야 될까요? 이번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요. 선진입 우선이라는 것은 내가 교차로에 먼저 탁 들어간 거, 먼저 터치를 먼저 한 거, 그래서 내가 우선이다. 그건 아닙니다. 백 미터 달리기 할 때는 내가 먼저 결승 터치만 했으면, 그걸 지나기만 했으면 그러면 내가 우승이지만, 하지만 교차로에서는 교차로에 들어가는 데까지가 아니라 교차로를 빠져나가야 되죠. 그렇기에 선진입이라는 것은 내가 교차로를 안전하게 먼저 빠져나갈 수 있을 정도의 현저한 선진입을 말하는 겁니다.
내가 안전하게 먼저 빠져나갈 수 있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교차로에 들어갈 때 상대차가 멀리 있어야 됩니다. 멀리 있어야 내가 천천히 좌회전을 빠져나갈 수 있죠. 좌회전을 급하게 할 수 있나요? 그럼 차가 뒤집어질 수 있습니다. 좌회전, 우회전은 천천히 돌도록 돼 있어요. 직진해 오다가 교차로에서 좌회전에 나갈 때 좌회전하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빠른 속도라서 그대로 좌회전에 나가면은 한 이 초, 삼 초에 나갈 수 있겠지만, 하지만 직진을 오다가 속도 줄이면서 좌회전 천천히 돌아 나가서 다시 직진을 나갈 때까지 삼 초 만에 가능할까요? 물론 교차로 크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작은 교차로를 하더라도 회전해서 빠져나가기까지 삼 초보다 더 걸립니다. 넓은 교차로는 사 초, 오 초까지 걸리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직진해 오던 차는 속도를 줄여야 그냥 가도 되죠. 상대차가 약 오십 미터 앞에 있다. 저쪽에 보니까 오십 미터 거리에 있다. 내가 좌회전에 나가는데 약 삼 초 걸린다. 상대차는 직진으로 달릴 때, 시속 육십으로 달릴 때 삼 초면 벌써 오십 미터 달려오게 됩니다. 따라서 좌회전한 차는 내가 먼저 들어가더라도 빠져나가질 못해요. 상대는 그대로 들어오게 되죠. 그렇게 이번 사고는 선진입을 주장할 상황은 아닙니다. 현저한 선진입이 아니고 내가 조금 먼저 선진입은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좌회전에 들어갈 때 정선까지 와서 크게 돌아야 되는데 이번에는 급히 돌았죠. 정선 옆에 있는 백색 안전지대를 물고 들어갔습니다. 급하게 좌회전 들어갔어요. 결국 선진입을 주장할 상황도 아니고요. 그리고 좌회전을 급하게 들어간 점. 이런 점을 감안할 때 직진 대 좌회전에서 직진 우선이 적용돼야 되겠습니다. 만일 블박차가 들어갈 때 상대차가 한 백 미터 거리에 있었는데 천천히 들어갔는데 상대차 왕 달려갖고 사고 났다 그러면 그렇다고는 과속한 차의 잘못이 더 커야 되죠. 물론 직진차에도 잘못이 있습니다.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는 서행하도록 돼 있어요. 좌회전차가 직진차에게 양보해야 되지만 이번 사고처럼 가끔 양보하지 않고 내가 먼저 갈 수 있겠지라고 생각해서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대비해서 직진차 속도를 줄였더라 그러면 차가 들어올 때 빵! 그래도 그러면 브레이크 잡으면 멈출 수 있었겠죠. 이번 사고는 거의 동시 진입입니다. 현저한 선진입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칠십 대 삼십 내지는 팔십 대 이십으로 봅니다. 직진차를 우선시키는 거죠. 이번 사고 보험사에서 팔십 대 이십을 주장한다는데요. 좌회전차가 다소 급하게 들어간 점, 그리고 좌회전하기 전에 왼쪽을 살폈더라면 트럭이 오는 걸 볼 수 있었음에도 먼저 들어가려 한 점, 이런 점을 감안한다면 이번 사고는 보험사의 주장과 마찬가지로 블박차 팔십, 트럭 이십으로 보입니다.